어서 오세요.
루이비통입니다.
루이비통입니다.
명품을 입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가장 그래도 조금 부담 없는 가격에 괜찮은 퀄리티 하나 사두면 한 십몇 년씩 매실 수 있어.
안녕하세요. 아, 오셨네요.
이렇게 이렇게.
네네네. 항상 공손한 자세로, 야, 장엄합니다.
아유.
야,
안녕하세요, 홍조리들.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요, 지금까지 우리가 그렇게 많은 가방과 이제 명품을 소개했음에도 불구하고 남자 명품 브랜드 데일리 백을 한 번도 추천을 안 한 거야. 그래서 이번에는 브랜드별로 남자분들이 좀 들만한 가방들 뭐가 있는지 한번 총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브랜드 루이비통입니다.
아,
뭐 명품이다 하면은 루이비통 제일 먼저 생각이 나잖아, 아무래도. 일단 기본적으로 요거 디스커버리 백팩, 요거를 추천드리고 싶은 게 요게 355만 원.
있는데요.
가격이 많이 올랐네? 이게 정말 한 십몇 년 전부터 정말 많은 분들이 맨 그냥 가장 기본 모델이고 PVC 소재이기 때문에 좀 부담 없이 막 여기 휘뚜루마뚜루 막 굴려도 되거든. 사실 하나 사두면 한 십몇 년씩 매실 수 있어. 만약에 백팩이 나는 조금 싫다 그러시는 분들은 요거 어때요? 요거 새로 나온 것 같은데 S-케이프 메신저 백, 약간 이런 크로스백인데 원래 남자분들 가방치고는 조금 미니하게 나왔어요. 요즘에 미니백이 워낙 유행이다 보니까.
근데 이제 뭐 이런 메신저백 같은 경우는 예뻐요.
네.
예쁜데 좀 삼성전자나 LG전자 쪽 다니시는 분들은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이런.
또 그 루이비통이라는 브랜드가 조금 너무 화려해.
맞아, 그런 것도 있어.
그래서 이제 회사 다니는 분들이 루이비통 가방을 신입사원인데 메고 왔다 그러면은 약간
상사분들이나 이제 과장님들이 너 쟤 루이비통 메고 온 거 봤어? 쟤 오늘 회의 들어오지 말라 그래.
그렇게까지?
이럴 수 있다는 거야.
이게 어쨌든 간에 클래식하지만 조금 화려한 느낌. 그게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캐주얼하고 영한 라인으로 갑시다. 이제 구찌에서 백팩을 보여드리면은 GG 백팩. 요게 100만 원이 저렴하네.
요것도 많이 하죠.
267만 원. 아니면 이거 인터로킹 G 백팩이라고 해서 조금 더 책가방 같은 느낌의 238만 원 가방도 있는데 여전히 요 두 가방 모델 다 누가 봐도 구찌. 대신에 조금 영한 느낌은 있죠. 아까 루이비통보다는.
그리고 또 이 구찌라는 이미지 자체가 범죄도시의 그 초롱이라는 캐릭터가 조금 <laughs> 그걸 조금 역전 같은 데 가면은 여기 문신한 형들이 그걸 이렇게 메고 있어요. 구찌라는 이미지가 좀 저에게는 좀 무섭게 좀 다가오지 않았나.
아,
아, 이거 그냥 제 개인적인 그런 거죠. 구찌 관계자들이 보면 화를 낼 수가 있으니까.
오케이. 요런 디자인은 그럼 어떠신가요?
오히려 요런 약간 이런 디자인 같은 경우는 되게 정갈해요. 예의 발라 보이고.
가장 조금 클래식한 느낌인데 GG 메신저백이라고 해서 약간 예전에 그 영국 왜 초등학생들 책가방처럼 약간 요렇게 그냥 딱 크로스로 멜 수 있는데
요런 걸 메고 뭐 톡톡톡 이제 회사를 갔다. 그러면 이제 과장님이 야, 쟤 뭐 구찌 메고 왔네?
또?
근데 메고 왔는데
<laughs> 과장님이 나한테 되게 관심 많네.
그래도 좀 애가 뭔가 정갈해.
아, 요거는 괜찮아.
이런
근데 저는 만약에 지금 여러분들이 가방을 뭐 큰맘 먹고 사는 건데 두어 개 살 게 아니잖아. 지금 딱 한 개 살 거잖아. 구찌를 한 개를 산다? 이거는 조금 나는 망설여질 것 같거든?
아, 그치. 그렇지, 그렇지. 자,
저 같으면 나옵니다. 매장을 나와서 세 번째 매장 갑니다.
네.
사실은 프라다를 또 빼먹을 수가 없습니다.
아,
리나일론의 이런 숄더백, 기본 숄더백이 있는데 제가 임현태 씨 생일 때 제일 먼저 사줬던 그 백이 있어요.
아, 제가 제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거 한번.
제가 좋아하는 백 중에 하나인데 처음으로 저한테 선물해준 백에서 일단 의미가 깊고, 기본적으로 저는 이 너무 편한 게 이 재질이 이게 나일론이 아주 좋습니다.
네. 네. 그쵸, 그쵸. 응. 네. 이 나일론 재질이 정말 가벼우면서 튼튼해요, 요 소재가. 그래서 남자분들이 막 무겁고 거추장한 거 싫어하시니까 그런 분들한테 딱 좋고.
그리고 요거 가방 같은 경우는 두 가지 컨셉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는데, 일단 첫 번째로 좀 캐주얼하게 다니고 싶으시다는 분들이 있으면 조금 뭐 후드티나 이런 캐주얼한 복장에 약간 요거를 살짝 짧게 합니다.
어디까지 짧아지죠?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한번 짧게 하면은 약간 뭐라 그래야 되나?
<laughs> 이거는 너무 턱받이가 아닐까요?
이러고 이제 카페에 딱 앉아 있는 거죠.
이건 좀 아니지 않나요?
근데 좀 직장 다니시는 분이고 난 오늘 좀 뭐 좀 중요한 미팅에 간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좌숄더에다가, 네, 좌숄더에다가 이렇게, 네, 좌숄에다가 딱 이렇게 턱턱 하면 좀 겸손하고 예의 바른 느낌도 나고, 안녕하세요.
응. 좌숄더. <laughs> 아니, 영어와 한자의 결합이네. 딱 영업사원처럼.
아, 오셨네요. 약간 이런 느낌.
이렇게 손을 이렇게 해주고 있어야 돼, 이렇게.
네네네. 항상 공손한 자세로.
이렇게.
네.
지금 보시면은 임현태 씨가 뭘 묻혔네요, 이렇게.
네, 전 자주 붙여요.
이렇게 묻혔는데 사실 이런 것도 나일론이기 때문에 물티슈로 그냥 쓱쓱 닦으면 다 돼.
네. 너무 좋아. 그게 너무 좋아.
그래서 요게 한 4년 전에 이제 임현태 씨 생일에 제가 사준 건데 전혀 이게 모서리나 이런 게 가죽처럼 뭐 닳거나 해지거나 이런 게 전혀 없고 새 가방이라고 해도 믿을 만큼 너무 깨끗하다.
네. 진짜, 진짜 깨끗하지.
그래서 요런 디자인, 그냥 기본 크로스백 디자인도 좀 추천드리고, 그래서 요게 만약에 좀 작다 하시는 분들은 요 모델도 있어. 요 모델이 예전에 이서진 씨가 그 여행 가는 예능에서 메고 나오셔가지고 좀 약간 유명했던 모델인데 이거보다 훨씬 좀 두툼하고 뚱뚱한 크로스백이에요. 어휴, 이것도 가격이 많이 올랐네. 285만 원이야. 이런 게 조금 부담스럽다 하시면 여기 역시나 백팩이 있는데 이제 그냥 단정하고 위에 이렇게 드는 것도 있고 그냥 기본 딱 중간에 그냥 삼각 로고만 있는 요 심플한 디자인도 괜찮은 것 같아.
근데 사실 이 프라다라는 이 브랜드 자체가 뭔가 되게 좀 너무 여성스러워요. 또깍또깍 소리가 나.
에? 왜일까?
왜냐면은 그 영화 악마는 프라다를 입는다라는 그 영화가 너무 진하게 배어 있어서.
<laughs> 만약에 요게 조금 그렇다 하면은 요런 있잖아요. 요런 백팩.
이쁘다.
요것도 약간 배낭 느낌 살짝 나면서 더 캐주얼한 느낌인데 생각보다 남성 라인의 가방들이 괜찮은 게 많아. 그래서 나는 프라다까지 보시는 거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
예쁘다.
자, 그리고 여기까지 이제 보고 나면은 이제 남자분들이 브랜드 다 본 거 아니냐.
이제 밥 먹으러 가야죠.
또 그렇게 <laughs> 생각하실 법한데 지금까지 가격대가 생각보다 있었죠.
네.
싼 게 200만 원대 이건 좀 아니다. 조금 더 영하고 캐주얼한 느낌을 원해요 하시는 분들은 발렌시아가를 봐야 됩니다. 그 중에서 제가 또 추천드리고 싶은 게 아미 라인. 또 가방을 한번 가지고 와볼까요?
지혜가 또 제 생일 선물로. 예.
현태 씨 생일 때마다 제가 가방을 하나씩 사줬는데 요거 역시 잘 샀다 생각이 든 게 뭐냐면 크기가 그렇게 크지 않잖아요. 남자 가방 치고 약간 미니한 사이즈인데 tote도 되고 이렇게 숄더 크로스도 되거든요. 근데 body는 기본적으로 가죽이야. 근데 이 발렌시아가의 저는 가죽이 되게 약간 고급스러우면서 말랑말랑한 그 양가죽 느낌이 너무 좋거든요.
너무 좋아.
여기 근데 tote랑 이런 부분들은 약간 이렇게 패브릭으로 이렇게 장식이 돼 있어서 캐주얼한 느낌도 있어.
센스 있어, 이 디자이너가.
무엇보다 여기 손잡이 부분이 손이 제일 많이 가는데 이 부분이 패브릭이어서 너무 그냥 편하게 들 수가 있는 거야.
그리고 무엇보다 수납이 또 괜찮아요. 여기 보면은 공간이 아주 좋고 남자들은 수납이 중요하거든.
포켓도 있고 그리고 여기 옆에도 있잖아요.
포켓도 있고.
여기에 자석으로 이렇게.
네. 여기 이제 휴대폰 같은 거 끼는 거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그리고 이 뭔가 발렌시아가 하면 생각나는 게 페알남. 요 가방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할 수 있냐. 이렇게 들고 다닐 수도 있지만 내가 오늘 조금 무드가 좀 거칠고 조금 남자다운 느낌으로 가고 싶다 하면은 우숄에 이렇게 됩니다.
이거 이러고 다닌다고요?
이러고 다니는 거예요, 이러고. 예, 이러고 다니는 거예요.
뭐야?
그냥 이렇게 들고 어, 왔어? 잘 지냈어? 하면서 난 발렌시아가 하고 있다는 거 보여주는 거죠.
본인 좋을 대로 이렇게 마음대로 드세요.
네네.
드는 건 자기 자유니까.
그쵸, 그쵸.
어쨌든 저는 요 아미라인 지금 가격이 올라서 180만 원이거든요. 그래도 지금까지 소개한 것 중에 제일 저렴한 거야. 여기 디테일이 조금 많아서 그렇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익스플로러 요 메신저 백 요것도 괜찮지 않아요?
아, 이것도 이쁘다.
되게 심플하면서 크기가 좀 넉넉한 메신저 백이어서 저는 요것도 되게 멋스럽고 괜찮은 것 같아. 그리고 백팩으로는 요게 있어요. 똑같은 익스플로러 라인의 백팩이 있는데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발렌시아가 특유의 이 질 좋은 양가죽 요 느낌에 딱 중간에 발렌시아가 로고만 있는 가방이어가지고 내가 명품을 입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가장 그래도 조금 부담 없는 가격에 괜찮은 퀄리티 발렌시아가. 여기를 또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또 가?
제가 나이가 그래도 이제 30, 40대인데 발렌시아가 너무 영해요.
아.
고급을 원해, 고급미를 원해 하시는 분들은 보테가 베네타 가셔야 됩니다.
아.
이 보테가 베네타의 원래 이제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이 인트레치아토 이 가죽 있잖아요. 고급스러우면서도 유행도 안 타고 올드 머니에 딱 그냥 제격이야. 약간 그 스타트업 회사의 사장님들 있지.
어. 아, 맞아, 맞아, 맞아.
약간 젊은 사장님들이 요거 백팩을 그렇게 많이 메고 다니셔요.
어. 그러게.
그래서 저는 요것도 추천드리는데 요게 이제 가격대가 아무래도 460만 원대예요. 제일 비쌉니다. 지금까지 중에는. 이게 460만 원대가 너무 부담스럽다 하면은 조금 유행이 지났나 싶기도 한데 아무래도 요 패디드 카세트백. 요걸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아. 아, 이것도 제 가방인데.
네, 임현태 씨 최애 가방입니다.
네. 이건 진짜 정말 귀여워요.
이거야말로 정말 내가 봤을 땐 힙해.
예를 들어 그냥 요런 거 같은 경우는 무신사 무지티 하나 딱 입고 그냥 카페 같은 데서 청바지 하나 딱 입고 그냥 이렇게 하고 아메리카노 딱 먹고 있어도
청바지 딱. 이걸 왜 이렇게 올려요? <laughs> 아이, 아.
이거 훔쳐갈까 봐.
이렇게 하고 아메리카노 마시면은 그 지나가던 여성분들이 어?
너무 없어 보이는데?
쟤 뭐야? 쟤 좀 힙하네? 이런 느낌을 줄 수 있는 가방이에요, 이게.
네.
예, 알겠습니다. 뭐 그걸 또 본인 마음이니까는.
네네.
예.
그리고 사실 이거 여자분들이 매도 돼. 이렇게 여자분들이 매도 크기가 넉넉하고 요거 조절 다 되니까 이렇게 충분히 이렇게 귀엽게 매실 수 있거든요.
귀여워. 어.
뭐 한때 그때 또 박서준 백이라고 해서 한번 확 유행했었는데 이제는 뭐 유행템이라기보다는 클래식 스테디로 좀 자리 잡지 않았나.
그리고 제일 좋은 게 이 자석. 이게 되게 편해요. 열고 닫을 때 되게 남자들은 막 이렇게 하고 뭐 쫙 하고 그러는 거 싫어하거든요.
지퍼 막.
그냥 간단하게 그냥 이런 거예요. 어? 지가 알아서 딱 자리를 잡아. 딱 이런 거예요.
자석이니까 당연하죠.
제가 그냥 딱 했는데 지가 자리를 잡아.
예.
그리고 보면은 이렇게 또 이렇게 수납이, 아, 여기 또 제가 그 여기 보면은 이렇게 수납도 되게 크고,
<laughs> 여기 안에 이것도 있잖아요. 파우치도 이렇게 들어있고.
예. 휘뚜루 마뚜루 백이라고 표현하는데 이 가방을 표현하는 게 아니에요. 또 있어요?
있죠. 아니, 너무 서운해. 디올 왜 안 봐?
남자 디올을 가나?
사실 남자분들은 디올 그렇게 선호하지 않는 것 같아요.
아, 이게 왜 그러냐면은 디올이라는 이 브랜드 이미지를 좀 이렇게 딱 봤을 때 콧대가 높은 느낌이야. 루이비통 같은 브랜드 이미지는 어서 오세요, 루이비통입니다.
루이비통입니다.
루이비통 어서 오세요. 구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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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찌 들어오세요, 구찌 다 한단 말이야. 근데 뭔가 디올은 나 비싼 때도 돈 있음? 약간 이런 <laughs> 느낌이야.
개인적인 의견이고, 근데 뭔 말인지는 알겠어요. 남자분들한테 그렇게 친근한 느낌은 아닐 거야.
전혀.
근데 또 패션을 아는 분들은 일단은 백팩을 보면은 이게 되게 유명해가지고 몇 년 전부터 여자분들이 이 가방을 이 미니 버전으로 많이 매더라고. 그 디올의 어떤 시그니처 모양을 딴 남자 버전의 그 백팩인데 고급스러우면서 이것도 가죽이고 그래서 400만 원대인데 그 디올 백이 원래 조금 비싸고 하다 보니까 근데 뭐 다른 백팩이 있어요.
그래서 또 다른 백 있나요? 아,
그냥 우리가 지금까지 봤던 다른 브랜드에 다 있는 똑같은 백팩인데 oblique라는 디올의 이제 패턴이 들어간 패브릭 백인데 요게 이제 360만 원.
디올 백을 메고 다니는 남자다? 그러면 뭔가 되게 깔끔하고 향수 이렇게 탁탁 하고 나가시는 분들 있잖아요.
예를 들면 패딩 절대 안 입고 죽어도 코트를 이렇게 휘날리면서 약간 멋을 잘 부리고 다니시는 약간 그런 분들이 디올 가방을 좀 사지 않을까.
맞아, 맞아. 그러니까
특히나 이 가방 너무 예쁘거든요. 토트백도 되게 멋있고 괜찮은 가방이야. 물론 이것도 400만 원대로 가격은 좀 있지만 이 가방 이렇게 들고 다니면 참 힙하고 멋있을 것 같은데 아무나 좀 접근하기는 좀 힘들다.
멋있어. 그러니까 디올이 너무 콧대가 높다니까. 나 비싼 때도 돈 있음?
그래서 제가 이런 분들을 위해서 마지막으로 또 요거를 또 꼭 소개해드려야죠.
아,
고야드 꼭 가셔야 돼. 고야드 패턴이 여기 굉장히 고급스럽고 온갖 옷에 다 잘 어울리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가격이 저렴해. 일단 요 볼테르 백이라고 해서 이거 토트백인데 굉장히 크기가 커요. 그리고 요 크로스백, 카페티엔 메신저백.
이거 이쁘다.
요것도 괜찮아. 크기도 굉장히 넉넉하고 크로스백에서 이게 유니섹스거든요. 만약에 내가 첫 가방, 하나의 유일한 가방을 산다고 하면은 요거를 제가 추천드리기보다는 두 번째, 세 번째 이제 산다고 할 때 요 고야드를 추천드릴게요.
세컨 백으로? 그래, 그러면 괜찮겠네.
주구장창 이것만 메고 다니면 좀 질릴 거야 아마.
와, 돈 열심히 벌어야겠다.
마지막으로 에르메스. 여기는 보통 같으면 이제 제가 안 데리고 갑니다. 왜냐? 매장에 들어가서 이 가방 혹시 있나요? 라고 했을 때 네, 그 가방 있어요 하면서 꺼내올 확률 10%.
와.
매장에 가방이 없어. 재고가 없고 들은 얘기로는 VIP가 아니면은 물건을 꺼내서 팔지 않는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실물 가방을 보기도 어렵기 때문에.
아니, 에르메스라는 브랜드를 말씀하시자마자 제가 말이 없어졌어요. 디올은 아까 나 디올인데 들어오실? 이러면 에르메스는 어떤 느낌이냐면
안녕하세요. 저 구경 좀 하려고.
에르메스입니다.
네?
요런 느낌이에요.
아니, 대화가 안 되네. 아, 대화가 통하지 않네.
대화가 불가해요. 그래서 뭔가 더 멋있고 되게 남자다워요. 네, 네, 멋있어요.
멋있어요. 또 그 결론이 그렇게 되네.
결론은 진짜 멋있어요.
일단 지금까지 우리가 막 한 400만 원대까지 가면서 어우 너무 비싸다 이랬는데 여기는 800만 원, 900만 원대까지 이렇게 갑니다. 사실은 원래 에르메스를 오늘 소개를 안 하려고 하다가 현태 씨가 그 에르메스 가방을 선물을 받았잖아요, 최근에.
아버지 지인분 중에 정말 아버지 같은 분이 계세요. 그분께서 결혼 선물 겸 새해 선물 겸 해가지고 앞으로 좀 열심히 네 뜻을 펼쳐보라 하면서 <laughs> 주황색 박스를 딱 주시더라고요.
앞으로 좀 열심히 하거라. 뭐. 쇼핑백을.
쇼핑백을.
근데 그분이 워낙 재력가셔가지고 생각지도 못한, 그 살면서 처음 받아본 거잖아요.
네, 네,
저도 사실은 살면서 에르메스 가방 선물 받아본 적이 없어.
네,
그래가지고 저도 아니 무슨 깜짝 놀랐는데, 아 잠깐만 <laughs> 뜯지 말아라.
네. 아, 이걸 해야 된다.
이거는 우리 옹졸이들이랑 같이 언박싱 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요거 같이 언박싱 해보죠.
언박싱 해야 된다고.
가지고 와보세요.
와, 드디어 제발.
네.
야, 장엄합니다. 야,
아유, 자, 요거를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태 씨가 아직 아무것도 안 나왔는데요?
헐. 아니, 잠시만요.
<laughs> 예, 아직 아무것도 안 나왔는데요?
잠시만요. 거침없이 남자답게 해보겠습니다.
그냥 열어봐요.
헐!
아직 더스트 백입니다. <laughs> 아직 아무것도 안 나왔고요.
아, 더스트 백이구나. 아, 예.
과연. 헉!
왜? 뭐야?
근데 컬러가 <gasps> 우와, 컬러가 상당히 예쁘다.
헐! 뭐야? 오!
영롱하다.
뭐야, 이게?
야, 너무 예쁜데?
저 끈이 아, 잠깐만. 아, 잠깐만.
<laughs> 굉장히 좋아하고 있습니다. 예. 오, 예쁘다.
헐. 정말 너무, 아, 이거 뭐라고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지만 3대째 제가, 네, 보관하겠습니다.
아우. 한번 가방을 좀 열어볼까요?
네. 네, 이게.
여기 앞에 여러분 보시면 패브릭이잖아요. 여기만 가죽인데 이렇게 왜 이렇게 비싼가 가격이 했는데 여기 뒷판이 다 가죽이에요.
이거 저, 아, 와.
여기까지.
아, 이거 손톱으로 하지 말아주세요.
여러분. <laughs> 에르메스가 가격이 비싸고 유명한 이유가 그 가죽 때문이거든요.
우와. 네.
에르메스는 에르메스만의 가죽을 쓴다.
네.
지금 만져보니까는 가죽이 확실히 다른 게 엄청 탄탄하면서 부드러워.
부드러워.
진짜 부드러우면서 가벼우면서도 약간 이상하게 견고한 느낌. 안에 이게 뭐 넉넉한 크기에 이렇게 포켓이 또 이렇게 아우 예쁘네요.
와. 일단은
오늘 보시고 나는 이 중에서 이게 마음에 들어 하시는 몇 개의 후보를 추리셔서 직접 매장에 가서 꼭 매보시고, 직접 매보면 되게 다르거든. 그런 거 직원분들이 전혀 개의치 않습니다. 당당하게 가서 매보시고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옹절이들 안녕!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laughs>